안녕하세요. 옹글리쉬 옹일환입니다. 자, 오늘은 관계대명사의 어떤 개별적인 기능, 형태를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으로요. 이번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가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란 것은 앞에 우리 보는 우리 선행사라고 하는 명사가 그 뒤 연결된 절에 목적어할 경우에 사용되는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기본적인 구조를 보면요. 자, 당연히 주어, 동사 갖춘 절이 있는데 그 뒤에 쭉 연결되다가 어떤 명사가 한번 등장하겠죠. 자, 그리고 어차피 관계대명사라는 것은 바로 접속사의 기능을 하고 있으니까 그 뒤에 또 연결된 주어, 동사 갖춘 절이 있을 텐데 이 뒤에 연결되어 있는 주어, 동사 갖춘 절에 자, 이 뒤에 있는 자, 동사의 목적어나 자, 목적어를 오라고 표시합시다. 이 목적어나 또는 때에 따라서는 어떤 경우도 있냐면 자, 이 뒤에 절에 전치사가 이어지는 경우도 있겠죠. 자, 전치사가 있을 때 그 전치사 뒤에 연결되어 있는 이 전치사 뒤에 등장하는 목적어가 자, 앞에 있는 명사와 일치하여 말 그대로 이 동사의 목적어나 전치사의 목적어가 자, 어떻게 한다? 일치하여 앞으로 이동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보면 이렇게 앞으로 이동했다, 앞으로 이동해가는 명사라고 해서 얘를 달리 말해서 뭐라고 한다? 이 명사를 우리는 선행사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자, 그럴 때 목적 관계대명사 사용하는데요. 자, 이럴 때 이 가운데 이제 목적어 앞으로 갔다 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사용하는데 이때 사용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어떻게 있느냐? 앞에 있는 명사인 선행사가, 이 선행사가 자, 사람일 때, 이 선행사가 사람을 의미할 때 사용하는 whom이 있고요. whom. 자, 그리고 그렇지 않고 이 앞에 있는 명사가, 이 선행사가 사람이 아닌 경우, 사람이 아닌 경우 사용하는 바로 which가 있습니다.
자, 주격 관계대명사하고 조금 차이점은 목적격 같은 경우에는 who 뒤에 m이 붙어 있다는 거죠. 자, 일단 이렇게 목적 관계대명사는요, 선행사가 사람일 때 쓰는 whom, 그리고 선행사가 사람이 아닐 때 사용하는 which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조금만 좀 살펴보면요. 자, 첫 번째 기억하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이 뒤에 있는 요 뒤에 등장하는 whom이나 which는요, 이 둘은 바로 이 둘에 해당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첫 번째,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 할 수 있다? 바로 that으로, 음, that으로 교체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뭐 이거는 우리 관계대명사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특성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자, 두 번째는 자, 이 뒤에 있는, 역시 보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있죠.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that으로 교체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어떤 특징이냐면 생략이, 아예 쓰지 않는 생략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뭐냐면 어차피 기본적인 문장 구조가 주어 동사, blah blah 명사, 역시 주어 동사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 뒤에 있는 주어 동사를 보고 아, 이 동사 뒤에 연결된 명사가 요거 있겠구나. 아니면 주어 동사로 새롭게 시작한 절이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겠구나. 자, 이런 것을 어떻게 보면 파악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특성에 의해서 우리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에서 주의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요. 첫 번째, 자, 당연한 이야기지만 여러분들 보면 주의할 사항 적어놓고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요. 첫 번째는 자, 이 관계대명사 앞에 앞에 있는 선행사, 바로 선행사 뒤에 선행사 뒤에 뭐가 있다? 콤마가 찍혀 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뭐라고 그러죠? 앞에 우리 주격 관계대명사도 봤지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는 이야기를 하죠. 자, 이렇게 되면 이 콤마 때문에 요 뒤에 오는 아까 that으로 교체 가능하다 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 자리는 뭐다? that으로 교체하는 것이 바로 that으로 관계대명사를 교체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교체가 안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요. 자, 두 번째는 또 한 가지. 이 앞에 선행사, 두 번째는 선행사, 선행사가 있고 그 뒤에 만약에 전치사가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나중에 살펴볼 건데요. 자, 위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앞으로 갔다 했을 때 전치사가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가 붙어 있다. 한마디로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보인다. 이 전치사가 보이는 순간, 보이는 순간 이 관계대명사를 역시 뭐한다? that으로 교체하는 것이 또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보니까. 자, 선행사 뒤에 콤마가 찍혀 있어서 관계대명사가 계속적 용법으로 사용됐을 경우 그때도 이 관계대명사를 that으로 교체할 수 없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선행사가 전치사의 목적어에서 바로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있을 경우 이럴 때 이 관계대명사 또한 that으로 교체할 수가 없다라는 게 그 특징입니다. 그리고 위에 잠시 여러분들 우리 목적격 관계대명사에서 whom이라는 걸 봤는데요. 보통 우리 whom이라고 m까지 써 있는 걸 많이 보지 못하죠. 어, 그 이유는 뭐냐면요. 일반적으로 이 m, 이 whom 뒤에 붙어 있는 m은요, 보통 대체로 생략이 됩니다. 그래서 뭐 생략 가능하다라고 써놓으시면 되겠죠. 자, 근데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보면 뭘 주의해야 되냐면 한 가지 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자, 우리 이런 경우에 밑에서 봤던 경우에 전치사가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럼 여기도 뭐가 있겠습니까? whom 앞에도, whom 앞에도 관계대명사가 있는 경우가 있겠, 전치사가 있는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자, 얘는 뭐냐면 바로 뭐냐면 이 whom 앞에 밑에서 쓸 게 너무 많이 어, 많은 내용들이 있으니까 얘를 조금 떼어서 써보면, 자, 만약에 이 앞에 전치사가 앞으로 이동했는데 그 뒤에 whom이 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요. 자, 뭘 주의해야 되느냐? 바로 이때 m은 아까 생략 가능하다 했지만 이때 이 m은 뭐한다? 생략하지 않습니다. 생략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치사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왔다 그러면 보통 전치사 플러스 whom하고 m까지 다 어, 표기된 형태로 사용돼야 합니다. 자, 이게 관계대명사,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어, 기본적인 구조와 어, 특성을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실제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가를 통해서 한 번만 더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주어 동사 갖춘 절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갑자기, 자, 이 뒤에 the girl, 주어 동사 갖춘 절이 쭉 이어지다가 the girl이라는 명사가 있어요. 근데 이 girl, 이 소녀는 어떤 소녀냐면 I love, 내가 사랑했던 소녀입니다. 어, 내가 사랑했던, 그럼 I loved 이렇게 할까요? 이제 내가 사랑했던 소녀입니다. 자, 소녀, 그게 보면 자, 내가 사랑했던 소녀라고 돼 있는데 보면 여기 어떻게 돼요? 보니까 보면 I loved, loved란 동사의 자, 목적어가 요 앞에 있는 girl이겠죠, 맞죠? 자, 일단 목적어가 앞으로 가는 케이스고요. 그 다음 딱 보시면 어떻게 돼요? 두 번째 생각할 거는 이 girl이란 것은 바로 뭡니까? 사람을 의미하는 그런 사람을 의미하는 명사죠. 그러면 관계대명사 뭘 사용하겠습니까? 당연히 그렇죠. whom을 사용하겠죠. 하지만 방금도 보셨던 것처럼 이때 보통 whom을 쓰지 않고 어떻게 한다? 보통 경우는 em을 생략한다. 자, em을 보통은 생략한다. 그래서 who만 쓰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뭐 하겠어요? 아니면 통으로 그냥 이 관계대명사를 어떻게 얘를 통으로 생략해버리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그냥 the girl I loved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맞죠? 또 마지막 케이스 뭐가 되겠습니까? 얘를 갖다가 뭐로 바꿀 수도 있다? that으로 바꿀 수도 있다. 그래서 이 whom을 그냥 that으로 바꿔서 the girl that I loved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다? 만약 이 앞에 뭐가 찍혀 있다. 이 앞에 콤마가 찍혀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 순간 이 that은 사용할 수가 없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에 콤마가 찍혀 있다. 밑에 한번 더 써보면 만약에 자, girl이라는 명사가 있는데 자, 그 명사가 있는데 그 뒤에 자, 콤마가 찍혀 있다. 콤마가 찍혀서 바로 뭐가 됐다? 관계대명사가 계속적 용법으로 사용됐다. 자, 그럴 경우 어떻게 되겠습니까? 첫 번째 주의해야 될 게 이 자리에 어떻게 that을 사용할 수가 있다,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거죠. 맞죠? that을 쓸 수가 없고 that으로 교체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는 반드시 뭘 쓰게 된다? 바로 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바로 그냥 whom이나 m을 생략해서 who를 사용하게 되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I loved 이렇게 되겠죠. 내가 사랑했던 그런 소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강조해서 이야기 말씀을 드리지만요. 항상 우리가 관계대명사로 시작하는 절은 그 앞에 있는 선행사라는 명사를 뭐 해준다? 수식해주는 기능한다 라는 것은 항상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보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부분입니다. 자, 이번엔 그러면 여기는 지금 선행사가 사람일 경우를 살펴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선행사가 사람이 아닌 경우를 봅시다. 자, 뭘 할까요? 그냥 어떤 집이 있습니다. 자, 주어 동사 갖춘 절이 쭉 이어지다가 어떤 집이 등장했습니다. The house. 이 집이 등장했는데요. 자, 얘가 선행사입니다. 자, 먼저 기억할 게 뭡니까? 아, 얘는 사람이 아니구나. 그렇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주목하시고, 그런 다음에 이 집 어떤 집이냐면요. 내가 살았던, 바로 I, 어, 내가 살고 있는, 합시다. 살고 있는. 내가 사는, 내가 사는 I live, 사는 집인데 문제는 뭐냐면 I live the house 이렇게 됩니까? 아니죠. 집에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뒤에 전치사 in이 필요했겠죠. 자, 이 뒤에 전치사 in이 있던 겁니다. 자, 전치사 in이 이제 등장했어요. 전치사가 등장을 했고, 사십오 번 전치사 뒤에 있던 이 in의 목적어가 딱 보시다시피 요 앞에 가 있는 house인 거죠. 이 집이란 것은 바로 어떤 집이다? 내가 사는데 어떻게 어디 어디에 할 때 이 에, in의 목적어가 앞으로 한 겁니다. 자, 일단 사람이 아닌 게 있으니까 어떻게 관계대명사 뭘 쓰겠다? 자, 바로 뭘 쓰겠다? 그렇죠. who, which를 쓰겠죠. which. 자, 관계대명사 which가 들어갈 것이고요. 자, 이렇게 되는 건 기본적인 구조인데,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된다? em which는 뭐 할 수 있다? 첫 번째 이 which는 그렇죠. that으로 교체할 수 있다. that으로 교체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I, the house that I lived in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두 번째는 뭐 할 수 있다? 아예 그렇죠. 이 자체를 뭐 한다? 그냥 생략할 수도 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The house I lived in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보니까 보면 전치사가 등장했어요. 그렇죠? 자, 전치사가 등장했다. 전치사가 만약에면 어떻게? 요 앞으로 이동한 케이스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자, 밑에 한번 더 써보겠습니다. The house 어떤 집이 있는데 자, 얘는 전치사 in의, in이 앞으로 간 거예요. in, which, 그러면 어떻게 in 있고 ed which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된 경우 어떻게 보면 다 했으면 I lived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 케이스는 뭐예요? 딱 눈에 띄는 게 뭡니까? 관계대명사 which 앞에 뭐가 있다? 전치사 in이 딱 보이는 거죠. 그 순간 어떻게 한다? 얘는 첫 번째 어떻게 한다? in으로 인해서 자, 첫 번째 생략할 수도 없고 그 생략할 수도 없고 그 다음 두 번째 that으로 교체하는 것 또한 불가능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관계대명사 중에서도 자, 선행사가 뒤연결된 절에 목적어 역할하는 경우에 사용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바로 whom, m이 생략된 who, 그 다음 which, 그리고 이 둘을 대신할 수 있는 that, 이런 기본적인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어, 기능과 어떠한 주의할 사항에 대한 어, 설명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 강의도 어, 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